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 작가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브린 강염버너 vs 코베아큐브라고 했는데, 일단 두 제품을 비교를 할 수 있는 제품은 일단 아닙니다. 현재 제가 사용하고 있는 큐브를 사용을 했는데, 이 큐브를 사용을 하다 불편함이 있어서 제가 가성비 좋은 강염 버너인 브린 제품을 구입을 했는데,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이따 이 제품의 뭐 화력 테스트라고 하기 좀 <laughs> 애매하긴 한데, 이 화력 테스트를 한번 해볼 생각이고, 이 두 제품이 뭐 비교할 수 있는 대상은 아닙니다. 이번에 구입한 이 브린의 강염 버너에 대한 리뷰 영상이라고 일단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이 코베아큐브를 구입을 하고 2년 정도 잘 사용을 했습니다. 제가 코베아큐브를 사용을 할 때는 보통 그 가족 캠핑을 많이 다녔습니다. 목화님과 함께 우리 커플 캠핑을 다니거나 아니면 친구들과 한 두세 명 정도 다니는 소규모 캠핑이었는데, 올해죠. 일단 보성 캠핑장을 갔는데 라면을 6개를 끓이려고 보니까 <laughs> 이 큐브로 감당을 하지 못합니다. 라면을 1시간 정도 끓였던 것 같은데, 그래서 강염 버너를 구입을 해야겠다는 생각을 있어서 강염 버너 검색을 해보니 뭐 미니멀웍스 제품 그리고 스노우피크 제품이 유명한 것 같았습니다. 그러나 가격이 <laughs> 너무 비쌌습니다. 스노우피크 제품은 40만원대, 그리고 미니멀웍스는 20만원대. 이 두 제품을 구입을 하려고 보니까 너무 비쌉니다. 그리고 또 제가 이 강염 버너를 구입을 하려고 했던 이유 중에 하나가 최근에 그리들을 제가 구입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리들과 그리고 대용량의 라면이나 아니면 음식을 조리를 할 때 사용하려고 이 강염 버너를 일단 구입을 했습니다. 일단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제가 그 알리를 이용해서 구입을 했습니다. 알리를 해서 구입을 했고, 가격은 47,000원 정도에 구입을 했습니다. 일단 이 본체 포함 그리고 이 어댑터입니다. 부탄가스용 어댑터까지 해서 47,000원 정도에 구입을 했는데, 이 브린의 강염 버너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인 것은 일단 그 이소가스를 현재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어댑터를 일단 이용을 하시면 이렇게 우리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일단 부탄가스 일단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의 한 제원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박스 보고, <laughs> 일단 열량이 6800 와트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무게는 1kg 정도고, 이게 이 제품이 지금 현재 펼쳤을 때 높이가 30.4cm, 그리고 이 지름은 27.2cm 정도 생각하시면 돼요. 수납할 때는 17.8, 그리고 이 수납했을 때는 19cm 정도 됩니다. 그리고 일단 이 박스가 기본적으로 제공이 되고, 전용 가방이 <laughs> 제공이 됩니다. 그래서 이 제품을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넣고 수납을 해서 다니시면 되는데 정말 좋습니다. 저 가방이 이렇게 퀄리티가 좋은지는 몰랐는데 이게 지금 상부는 상당히 이 가방 재질이 상당히 좋습니다. 그래서 가방만 한 10,000원 정도 해야 될 것 같은데 상당히 좋은 재질의 가방이 와서 상당히 좋았습니다. 제품 한번 꼼꼼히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렇게 일단 제품을 접었을 때는 이런 모습입니다. 이런 모습이고 다리 부분을 이렇게 펼칠 수가 있는데 펼칠 때나 접을 때 이렇게 이 부분에 보시면 이렇게 누를 수가 있어서 이 누르면 접어지고, 그리고 펼쳤을 때는 이렇게 나와서 고정이 되는 시스템입니다. 이건 뭐 가격이 저렴한데 이렇게 하나하나 이렇게 다 세심한 부분이 상당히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하단 부분에 보시면 이렇게 미끄럼 방지 패드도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상부를 보면 이런 식으로 펼칠 수가 있습니다. 일단 사용을 해보니까 단점이 1인용 코펠 같은 경우에는 여기가 지금 지름이 좁아서 올라가지 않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코펠 그 길이도 생각을 해야 됩니다. 제가 길이를 재보니까 한 15cm에서 17cm 정도 되는데 17cm 이상 정도 되는 코펠은 일단 사용을 해야 될 것 같아서, 그리고 1인용의 작은 사이즈의 코펠은 일단 사용을 하지 안 되니까 이 점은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상부에서 나오는 이 화력을 이용해서 상당히 화력이 셉니다. 6800와트의 열량을 내고 있다고 하고, 그리고 점화 스위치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사용하지 않을 때 이렇게 넣어서 보관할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점화 스위치 옮길 수 있고, 이쪽 이소가스를 연결하는 부분과 그리고 이건 화력을 조절하는 부분입니다. 사용을 해보니까 단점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 화력 조절할 수 있는 범위가 너무 넓지 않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한 바퀴 정도 <laughs> 화력을 조절할 수 있는데 이 제품 자체가 화력이 상당히 센데 화력 조절 범위가 넓지 않아서 이게 좀 단점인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그리고 이렇게 하단 부분에 이소가스를 고정할 수 있는 곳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서 이렇게 이소가스를 넣고 이렇게 하시면 이렇게 이소가스가 이렇게 고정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일반적으로 이 제품 자체가 지금 고출력의 지금 화력을 나오는 제품이다 보니까 이렇게 하단 부분으로 가스가 되어 있어야지 고용량의 일단 화력을 집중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제품은 이렇게 하단 부분을 이렇게 해서 사용을 하면 훨씬 더 효율이 좋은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한번 코베아 큐브와 그리고 이 강염버너, 브린 강염버너의 500ml 물 끓이기 테스트, 성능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한 1분 정도 지금 지났는데, 1분 정도 지났는데 이미 강염버너는 물이 끓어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래도 실제로 강염버너를 사용을 해보니까 단점은 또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제품이 지금 가스를 너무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뭐 라면 몇 개 끓여 버리면은 가스가 금방 소진되는 그런 단점이 있긴 합니다. 지금 2분 40초 정도 지나고 있는데 아직도 큐브는 좀 빨리 좀 됐으면 좋겠는데, 일단 열량 자체가 지금 코베아큐브 같은 경우에는 뭐 와트로 나와 있지 않아서 뭐 정확하게 이 두 제품의 열량을 제가 뭐 파악을 하지 못했는데, 뭐 실제로 사용을 해보니까 한 3배 정도 화력이 더 센 것 같습니다. 코베아큐브 같은 경우에 일단 휴대용으로 뭐 사용하기 좋을 것 같고, 저처럼 뭐 그리들을 사용하거나 아니면 여러 명, 뭐 두 가족, 세 가족 이상 캠핑을 다니실 때 강염 버너를 하나 구입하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강염 버너 말고 해바라기 버너를 구입하는 경우도 있긴 한데, 해바라기 버너 같은 경우에는 부피가 크기 때문에 일단 현재는 성능은 상당히 만족스럽습니다.
당연히 이 브린 강염버너 같은 경우에는 뭐 AS 부분이나 아니면 안정성 부분, 그리고 내구성 부분은 제가 장담을 할 수 없겠지만은 성능 하나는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가격 좋습니다. 가성비 good. 예, 감사합니다.